만나서 반갑습니다. 원래 제목은, 원래 성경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2장에 있는 말씀이었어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그래서 예수도 알기 원하네 라고 하는 곡을 함께 부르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예배 시간 전에도 한번 부르고 또 예배 중에도 한번 더 부르고 그런 걸 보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야겠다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9대째 왕이었던 여호람 때에 생긴 일이었습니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일찍 죽게 되는 바람에 그 동생 여호람이 왕이 되었는데, 이때 다윗 때부터 속국이었던 모압이 북이스라엘을 배신한 거예요. 그 전까지는 양털을 조공으로 바치던 나라가 하루아침에 돌아서니까 북이스라엘 왕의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기분이 안 좋았겠죠. 근데 기분도 기분이지만 사실 국가적인 어떤 큰 이슈가 생긴 거잖아요. 정치적으로든 어떤 경제적으로든. 그래서 유다 왕 여호사밧한테 우리가 모압을 치자 이렇게 사절을 보내면서 전쟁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유다 왕 여호사밧은 우리가 남쪽 에돔 광야를 지나가게 되면 거기에는 유다의 속국이었던 에돔이 있으니까 우리가 남북 그리고 에돔이 세 개국이 연합해가지고 모압을 치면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제안을 해서 그렇게 전쟁을 치러 갑니다. 근데 말씀을 보면 문제가 생깁니다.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7일 동안 행군을 하는데 물이 떨어진 거예요. 전쟁을 하려면 충분한 물자가 준비돼야 되는데 지금 전쟁을 치르기도 전에 지게 생겼어요. 굉장히 황당하죠. 황당한 거예요. 허탈합니다. 망신스럽죠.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 되는데 지금 칼을 뽑으려다가 뽑지도 못하고 다시 집어넣어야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근데 더 부끄러운 거는 이 실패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 탓으로 돌렸다는 겁니다. 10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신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물이 떨어진 게 하나님 때문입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모압의 손에 넘기시기 위해서 이 일을 계획하셨습니까? 아니에요. 자기들이 전쟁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가지고 이 일이 생긴 건데 지금 자기 반성을 하기는커녕 하나님 탓으로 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항상 남 탓하고 환경 탓하고 조건을 따집니다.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거기에 더해가지고 하나님 탓을 할 때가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한 말, 자기가 하는 행동들, 그런 것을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죠. 실패에 대한 책임을 자신한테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남쪽 유다 왕 여호사밧은 조금 나았습니다. 11절에 있는 말씀이니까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람은 아버지 아합 때 바알의 우상들이 많았잖아요. 이 바알의 신상은 다 제거했는데 금송아지를 숭배했던 여로보암의 죄에서는 떠나지는 않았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을 부인한 것은 아닌데 금송아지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믿고 살았다는 거예요. 반면에 유다 왕 여호사밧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우상을 유다에서 제거하고 성들을 돌면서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쳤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니까 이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먼저 찾은 거예요. 우리 성도들도 문제를 만나게 되면 하나님 탓하지 마시고 먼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귀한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게 지혜입니다.
아멘.
근심스러운 일이나 염려스러운 일이 생겨도 그 일 때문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다면 그 근심은 복된 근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은을 잃어버렸더라도 금보다 더 귀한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실수를 했던지 우리가 잘못을 했던지 그 외에 고통스러운 일이 생겨가지고 세상으로부터 멀어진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디 계시느냐, 그것을 확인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엘리사는 왕들이 불러서 그 자리에 섭니다. 저도 오늘 이 자리에 그 엘리사의 심정으로 여러분 앞에 서 있는 것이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장로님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모든 우리 성도님들도 엘리사 같은 심정으로 세상 속에 서 있어야 할 때도 있을 거예요.
사실 엘리사는 이 자리에 서고 싶지 않았습니다. 엘리사가 하는 말을 가만히 들어보세요. 13절부터 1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엘리사는요, 사실 이 모든 일의 시작, 모든 일의 배경이 되는 모압의 배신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배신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이스라엘을 배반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을 바로잡지 않고서는, 문제의 원인을 바로잡지 않고서는 결과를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는 이 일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전쟁이 벌어진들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물이 떨어진다 한들 그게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나 가서 도움이나 구하십시오. 저는 엘리사가 참 담대한 사람인 것 같아요. 참 용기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왕 앞에 섰는데 누가 감히 당신의 얼굴 보고 싶다 않습니까? 누가 말할 수 있겠어요? 대단한 것이죠. 거기다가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한테 도움을 구하십시오 라고 조롱할 수 있을 만한 선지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엘리사도 어떻게 보면 스승 엘리야처럼 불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었을지 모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이곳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세상의 권력 앞에서, 부 앞에서, 인기와 명예와 권력 앞에서도 이렇게 당당하게 소리칠 수 있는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해야 되는 성도들입니다.
아멘.
근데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엘리사는 지금 이 세 왕들을 조롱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화풀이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온 게 아니에요. 엘리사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온 것이에요. 비록 감정적으로는 이 왕들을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떤 조언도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엘리사는 개인의 자격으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자로 이곳에 오게 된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이라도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이 일이 엘리사가 오기 전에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 선지자를 찾았고, 하나님은 이 여호사밧의 간구에 응답하시려고 엘리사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엘리사는 사적인 감정은 뒤로 해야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심적으로 괴롭더라도 그것이 사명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보여주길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지쳐도 또 우리의 감정적으로 그것을 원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은 세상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아멘.
그때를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 이 사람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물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목이 말라 죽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전쟁을 치르기도 전에도 질 것 같고 이스라엘의 영광과 명예는 땅에 떨어질지 모릅니다. 왕들은 전쟁에서 지는 것을 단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이길 줄 알았어요. 원래 힘 있는 나라들이나 힘 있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이기는 것만 생각하지 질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주 작고 사소한 일이 큰 일을 이루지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맞습니다. 이 일에 대한 첫 번째 교훈은 우리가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교훈을 얻는 것입니다.
아멘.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의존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어느 누구도 성령님 없이 성령님이 계신 것처럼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능력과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앞에서도 조롱거리가 되는 것이고 우리 자신한테도 고통이 되는 것입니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안다면 하나님이 빠진 지혜와 지식은 아무 소용이 없음을 깨닫게 되는 귀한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우리의 의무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비를 내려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준비하는 것은, 비 내리는 것을 받는 준비를 하는 것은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명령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란다면 팔짱 끼고 하나님께서 해주시겠지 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마치 힘있게 사역하실 것처럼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믿음의 행동입니다.
아멘.
그런데 아쉽게도 많은 사람들의 생각은 하나님의 복을 내려주시면 그때 넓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불신앙이고 불행입니다.
음.
믿음의 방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해 주셨다면 복을 받을 것처럼 준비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지금 나한테 있는 것 가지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가지고 행동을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구하는 것을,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받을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그 준비는 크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일하실 때 하나님답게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왕이 거지한테 줄 때 인색하게 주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한테 선물을 주실 때 인색하게 주지 않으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에게 큰 것을 주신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가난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 주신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골짜기의 개천을 팔 때 많이 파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욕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10명의 영혼을 주신다고 하시면 100명의 영혼을 구하시고 1000명을 구하면 10,000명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관해서는 욕심쟁이가 되어도 괜찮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일에 욕심을 낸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꾸짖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멘.
더 입을 크게 넓게 벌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개천은 지금 파야 합니다. 엘리사가 왕에게 말한 것은 많이 파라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지금 파야 된다는 말입니다.
아멘.
내일이라고 하는 말 때문에 얼마나 수많은 영혼들이 죽어갔습니까? 나중에 이 일만 끝나면 내가 다음에, 이런 말 때문에 복된 소식과 영혼의 구원들은 계속해서 미뤄져 갔습니다.
주여.
누군가 그 영혼이 죽어간다면 그 영혼을 살릴 수 있는 단어는 내일이라고 한 단어가 아니라 지금이라고 한 단어일 것입니다.
아멘.
마귀와 죽음과 지옥이 한없이 우리를 기다려준다면 좋겠지만 죽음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을 것이고 지옥은 쉬지 않을 것이고 죄를 향한 질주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개천을 파는 일을 내일로 미뤄서는 안 됩니다.
아멘.
물론 개천을 파는 일은 힘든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도 놀면서 하나님 섬길 수 있는 거 아닙니다. 힘을 다해서 섬기셔야 합니다. 사람의 게으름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골짜기 전체의 개천을 파려면 모든 부대들이 덤벼들어야 되는 것이고 누구도 이 수고에서 달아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왕은 계속해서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왜 이 개천을 파야 하는지, 마음을 다해야 되는지 계속 설득해야 될 것이고 계속해서 지켜봐야 합니다. 저는 이 나라와 우리 국민들에게 주어진 사명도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역사는 항상 외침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 지켜져 온 나라입니다.
아멘.
우린 전진할 것이고 하나님은 이끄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비록 지금 우리한테 물이 떨어져서 죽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해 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그렇다면 우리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을 믿고 개천을 파야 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각자가 삽을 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개천을 파내려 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자라게 하시는 분이시지만 사도 바울은 심어야 하고 아볼로는 물을 주어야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와 우리의 열심이 만나야지만 위기를 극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깊게 팔 수 없다면 얕게라도 파시기 바랍니다. 원하는 만큼 넓게 팔 수 없다면 할 수 있는 만큼 넓게 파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파 내려간 개천에 기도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개천을 팔 때 물이 올 수도 있겠다 하고 파는 것이 아니라 물이 올 것을 확신하고 파 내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목회자인 저는 믿음으로 설교하고 전쟁에 나가는 병사들은 이길 것을 믿고 전쟁에 나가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패배에 대한 두려움을 모르는 사람처럼 전쟁에 나가야 되는 것이고 돌격 신호는 알지만 후퇴 신호는 모르는 병사들처럼 나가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복은 어떤 모양으로 오든지 간에 충분하게 올 것입니다.
아멘.
모든 사람, 모든 가축, 모든 짐승들이 먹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원하는 대로 물을 마실 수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도 알게 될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더 큰 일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지금 물이 떨어졌다고 하는 위기에 놓여져 있지만 사실 우리의 목적은 모압하고 싸워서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라. 맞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이 문제가 크게 보여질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작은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에 있는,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 앞에 있는 어떤 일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작은 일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한테 지금 이 음성이 들려져야 합니다. 문제가 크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이 하나님 앞에 작은 일이다 라고 하는 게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말씀인지 아십니까? 엘리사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에 서고 싶지 않았습니다. 여호람한테, 그리고 사실 여호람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금송아지를 섬기는 우상숭배자에 가까웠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승리를 약속해 주셨다 라고 하는 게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모압을 손에 넘겨주시겠다 말씀하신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참 혼란스럽죠. 대통령을 보면서 분노하는 사람도 있고 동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치인들 보면서 실망하는 사람 참 많습니다. 이번 주에 저희 성도님이 울면서 전화하셨습니다. 목사님, 이게 무슨 나라입니까? 이게 무슨 지도자입니까? 울분을 터뜨리는 분도 계셨습니다. 저는 그분한테 그런 마음 가져서 참 감사합니다. 위로를 드렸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나라를 위해 생각해야 되지 않겠냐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겠냐고. 분명 이 시대, 이 상황은 분명히 어려운 혼란의 시기는 맞지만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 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아멘.
나라가 바로 서는 것은 한 사람의 누군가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우리는 인정하고 시작해야 합니다.
아멘.
왕들이 모였다고 해서 문제가 안 생기는 거 아닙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 지도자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안 생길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한계는 명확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준비시키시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물을 채워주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분명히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물을 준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천을 파셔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시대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한 뜻은 무엇입니까? 누가 주의 마음을 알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의 뜻이 이 교회에 있으니, 교회 위에 있으니 교회가 주의 마음을 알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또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을 위하여 우리가 그 일에 쓰임받기 원합니다.
아멘.
라고 결단하셔야 합니다.
아멘.
정치뿐만이 아닙니다. 경제도, 사회도, 문화도, 국방도 하나같이 하나님의 선한 뜻과 반대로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때 흔들리지 않고 바르게 가려면 문제가 생긴 다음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을 찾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마음이 겸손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고 눈물을 외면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닿아서 우리가 순종하여 판 개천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회복과 부흥의 강물이 흘러 넘치도록 쓰임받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물이 떨어졌습니다. 우린 전쟁도 치를 수 없고 앞으로도 뒤로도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왕들 앞에 엘리사를 보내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이 나라의 민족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개천을 많이 파라 말씀하셨사오니 이제부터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을 받을 준비를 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질 것을 믿고 행동하며 최대한 많이, 최대한 넓게, 최대한 깊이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이 개천을 파는 일은 힘든 일입니다.
주여.
수고로운 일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인 것처럼 하나님, 우리 삶과 우리 가정과 이 나라에 반드시 해야 할 일들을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즉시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주님, 우리의 땀과 우리의 눈물로 판 개천 위에 은혜의 강물이 흐르게 하시고 이 강물로 인하여 다시 힘을 얻게 하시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장래의 승리를 거두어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며 우리의 잘못을 반성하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